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펀치의 막내 펀치입니다.
네네.
사무엘 씨는 예.
아, 제 아버지가 미국 분이고 어머니가 한국 분이에요.
예. 아, 그래서 킴이 있구나. 알겠습니다. 사무엘 씨는 아니, 사무엘 씨란다. 펀치 씨는 어땠어요?
저요?
예.
저는 그때 하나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노래를 들려줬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는 되게 좋았어요.
그때 좋았어요.
네.
계속 연습실에서 서태지와 아이들 선배님 노래 계속 틀어놓고.
서태지와 아이들 노래.
네.
그 춤도 카피도 많이 하고 노래도 하고.
네.
한국에 있다가 저기 펀치 씨도 오디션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니 그러면
네. 네. 귀엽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랩할 때 제스처가 네, 역시 멋.
그게 멋이죠. 멋. 멋 알죠?
네, 멋.
멋. 자, 알겠습니다. 아니, 듀스 말고 또 좋아하는 뮤지션이 있었어요?
듀스가 짱이죠.
아,
<laughs>
아유, 사회생활 할 줄 아네요.
듀스 만세.
안 되는데 펀치 벌써부터 사회생활 시작하면 곤란해집니다. 네. 아니, 펀치분은 듀스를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쵸, 모르죠.
세대가 다르니까. 그쵸?
네.
회사 들어오고 알았죠?
네.
그렇잖아요.
태어나기도 전에 활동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들켰다.
예.
듀스가.
그럼 듀스 말고 또 좋아하는 뮤지션 있었어요?
아, 저요?
네.
저는 그때는 없었어요. 근데 재원이 형한테
네.
나 좋아한다는 줄 알았어.
많이 알았죠. 네.
<laughs> 아유, 설렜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펀치 씨는 그 지나가는 선배들, 그 걸그룹 분들 되게 귀여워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는 거
예?
부러워요.
아니에요? 막 이렇게?
안아주기도 하고 그래요?
부러워요.
아, 부러워요?
네.
막 예뻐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부러워요.
아, 왜요?
다 늙은 것 같은 기분이에요.
뭐가 부러워요?
사실 저도 어딜 가서도 막
한테 막, 아, 귀여워요. 막 이렇게 그래요?
그럼 나는 약간.
<laughs> 안 되겠다.
<laughs> 근데 이제 또 무게를 잡아야 되니까 펀치 앞에서는 또 속으로.
다음에 음악방송에서 만나면 해줘야겠다. 그쵸.
네.
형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좋겠다.
안 되겠다. 다음에 대기실.
네.
용감한 형제랑 작업하고 나서부터 겁이 없어졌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사실인가요? 무섭겠다. 난 무서웠을 것 같아.
그쵸. 인상이 딱히 유하시진 않잖아요.
근데 저도 그랬는데 약간 펀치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에? 응. 아, 펀치 효과?
왜요?
왜?
13살의 효과.
어려가지고.
그때 13살.
귀여워해 주시고.
약간 같이 있으니까 그래도 덩달아 가는 느낌.
펀치 효과 좋은데요, 이거?
나도. 그 펀치 씨도 비트박스예요?
가사 실수해 주세요.
네, 아니, 네,
<laughs>
하긴 해요.
네.
아, 같이 해요.
아.
뭐든 좋습니다.
네.
다 같이. 감사해요.
아유, 저희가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자, 이 분위기 이대로 원펀치 라이브를 들어볼까 합니다.
네.
네.
아, 근데 그 청취자분들이 원씨만 한 줄 아는데 펀치도 옆에서 조금씩 했어요.
예.
네. 같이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 브라운 Fine China잖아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저도 이거 보고 알았어요.
네, 얘기해 주세요.
예, 어떤 노래예요? Fine China.
네, Fine China 노래는요, 그냥 힙합으로 그냥 댄스곡입니다.
댄스곡, 힙합 댄스곡.
간단하네요. 힙합으로 그냥 댄스곡입니다.
아, 원래 이 노래가 이제 한 곡을 뭘 준비하지 이렇게 하다가 펀치가 자주 연습하던 노래였어요.
네네.
그래서 그럼 형이 거기 verse에 랩 써서 같이 해볼까 이렇게 해서.
그럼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오늘 처음 해본다.
네.
<laughs> 어제
알겠습니다.
어제 했다고 하는데 진짜 잘하는 거 아니에요?
기대되는데요?
아유.
그쵸, 방금 전에도 각자 비트박스 못하는 사람 되게 잘하잖아요.
매력 있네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여기서 하나요?
네.
네, 이동해 주셔서 알겠습니다.
뒤로 가서.
완곡은 아니고 1절 좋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선했어, 그쵸?
네.
원펀치.
원펀치부터 해볼까요? 오빠니까.
펀치.
저요?
진짜 오래 고르네요. 자, 핑크색.
가지고.
자, 핑크색 아직 열어보진 마시고요. 우리 그럼 여자친구는 핑크색 봉투를 열어볼까요?
네.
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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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읽어주세요.
와, 1회 선곡권. 원하는 요일 원하는.
펀치씨요. 어땠어요? 오늘 말을 너무 많이 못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네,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네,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거 제가 어제 가르쳐준 거.